진달래, 진달래는 진달래과이다. 진달래를 한자로는 두견화라고 한다. 나라를 빼앗긴 촉나라의 제후두운은 죽어서 두견새가 되었는데 원통함을 참을 수 없어 봄이면 피를 토하며 울었고 그 피가 떨어진 곳에 핀 꽃이 바로 진달래꽃이라는 것이다. 사월부터 한 달여 동안 이곳저곳에서 연분홍빛 진달래가 핀다. 진달래가 거의 다 질 무렵부터는 진달래보다 더 연한 철쭉이 피며 또한 진분홍색의 산철쭉과 진홍색의 영산홍이 아름다움을 더한다. 이어서 오월 말쯤 되면 외래종 철쭉이 따가운 햇살을 받으며 우아한 자태를 뽐내고 유월 중순부터는 하얀 꽃을 피우는 꼬리진달래가 팔월 초까지 계속 꽃을 피운다. 진달래는 꽃이 질 때쯤 끝이 뾰족한 타원형 잎이 나고 가을이면 노란 연두색 단풍으로 다 떨어진다. 잎과 꽃이 함께 나는 철쭉과 산철쭉은 꽃자루가 끈끈하며 꽃 안쪽에 있는 붉은 반점이 진하여 진달래와 비교할 수 있다. 철쭉과 산철쭉은 겨울눈과 잎에 털이 많고 간혹 한겨울에도 잎이 다 떨어지지 않고 남아있어 잎 위에 쌓인 눈꽃을 볼 수 있다. 철쭉은 잎 끝이 둥글며 산철쭉은 진달래처럼 잎이 피침형이다. 수목원의 대잔디원에는 수령이 삼십 년 이상 된 철쭉이 있으며 여러 그루가 한 군데 심겨져 있어 꽃이 필 때 보면 아주 커다란 꽃바구니 같다. 진달래를 참꽃이라고도 부른다. 옛날 진달래 피는 이른 봄이면 어김없이 찾아왔던 보릿고개 시절에 진달래 꽃잎으로 허기를 달래곤 하였다. 또 찹쌀가루 반죽에 꽃잎을 얹어 붙인 화전은 봄날의 낭만이기도 했다. 먹을 수 있는 진짜 꽃이라서 참꽃이 되었지만 참꽃나무라는 이름을 가진 나무가 제주도에 있다. 한편 꽃색과 모양이 진달래와 비슷하나 먹을 수 없는 꽃이라고 하여 개꽃으로 불리는 나무가 있으니 바로 철쭉이다. 철쭉은 약간의 독성이 있으므로 먹어서는 안 된다. 일본이 원산인 영산홍은 산철쭉보다 잎과 꽃 크기가 작으며 겨울에도 잎을 다 떨어뜨리지 않는다. 원예용으로 장식이나 울타리용으로 많이 심는다. 외래종 철쭉은 꽃잎마다 명암이 다르며 가지 끝에 뭉쳐 핀다. 색깔은 노란색, 주황색, 흰색, 빨간색으로 우아하면서도 향이 강하다. 또한 외래종 철쭉의 잎은 끝이 둥글고 겨울에 잎을 다 떨어뜨리며 겨울눈에 털을 많이 가지고 있다. 꼬리 진달래는 겨울에도 잎이 떨어지지 않으며 진달래와는 다르게 꽃이 아주 작다. 가지 끝에 겨울눈을 달고 있으며 봄이 되면 새로운 가지가 이에서 네 개 올라오고 가지들 가운데에서 꽃망울이 터진다. 진달래와 철쭉은 한 송이씩 피지만 꼬리 진달래는 하나의 꽃눈에서 부케 모양으로 여러 개의 꽃봉오리가 올라와 차례차례 핀다. 시월에 익는 열매도 부케 모양으로 달리며 열매즙이 진달래의 열매즙과 비슷하다.